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판도라의 경리실무 이번 시간에는요, 집합건물 공동주택 회계 및 관리 전문 카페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 네이버 카페에 올려드린 내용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특히 초보들께서 장기수선 충당금이 만약 인상이 된다, 그럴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만약에 이제 소장님이 그러실 거예요. 이제 이번 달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는 장기수선 충당금이 이백오십에서 오백으로 올릴 거야 라고 얘기를 한단 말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회계를 처리하기 위해서 장기수선비 대 장기수선비 대 장기수선 충당금 이렇게 해가지고 장충 이렇게 해서 원래는 이백 몇십만 원인데 오백이십오만 원으로 이제 옮겨줬다, 이제 인상을 해줬어요. 그런 다음에 부과도 이제 그 금액으로 해주겠죠. 그럼 끝일까요? 아닙니다. 어, 장기수선 충당금 인상했을 때는요, 전출했을 때 이 사람들이 원래는 장충을 누가 내는 거죠? 소유자가 내는 거죠. 근데 소유자들이 다 그 아파트의 단지 내에 거주하지 않기 때문에 외부에 거주하는 분들도 있고, 전세입자나 월세입자 같은 사용자께서 그 단지에 거주하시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소유자 대신에 관리비에 포함해서 장기수선 충당금을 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분이 이사 가실 때 그 돈을 받아가시죠. 그, 즉 뭐랑 연관이 있는 걸까요? 전출할 때 장기수선 충당금을 받아가는 것과 연관이 있겠죠. 그게 어느 메뉴랑 상관이 있냐면, 자, 여기에 입주자의 전출 처리에 장기수선 충당금이 들어가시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여기서 출력을 해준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부과액이 인상이 돼서 처음에는 팔천오백 원이었, 팔천오백팔십 원이었는데 그 다음에는 만 이천팔백칠십 원, 그리고 삼 년이 지난 다음에 다시 한번 그 조정을 해줘서 이만 삼천오백구십 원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장기수선 충당금이 인상이 돼서 부과를 그만큼 해줬다면, 오백 원에서 천 원만큼 인상을 해줬다면 요 전출 처리했을 때도 그만큼을 인상분을 입력을 그 일자에 맞는 금액을 입력을 해 주셔야만 전출 처리할 때 그 금액을 받아갈 수 있다는 얘기죠. 만약 입력을 안 해준다면 이사 가시는 분이 장기수선 충당금을 예전 금액과 동일하게 만약 받는다면 덜 받고 이사가는 틀리게 계산해 주는 게 되겠죠. 즉 장기수선 충당금 부과금액이 인상이 된다면 입주자의 전출 처리에 장기수선 충당금의 단가표에서도 인상액을 기재해 줘야, 줘야 한다라는 얘기입니다. 혹시라도 놓치고 계시는 분은 안 계시죠?
장기수선충당금이 인상이 된다 그러면 회계에 장기수선비 대 장기수선충당금으로 해주시고 부과할 때 인상된 금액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전출 처리에 가셔서도 이렇게 단가표에서도 장기수선충당금을 인상해 주셔야 한다는 얘기고요. 물론 그만큼 또 은행으로 통장 대체도 그 금액으로 해주셔야 하겠죠. 여러분들 장충이 인상됐을 때 놓치지 마시고 요 네 가지 회계에 입력해 주는 거, 부과에 입력해 주는 거, 그 다음에 통장에 넣어주, 통장에 넣어주는 거, 그 다음에 전출 처리에 있는 장충 단가표에 넣어주는 요 네 가지 잊지 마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날마다 회계의 진심인 판도라, 판도라가 알려드립니다. 어, 도움이 되셨다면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만약에 주변에 판도라경리실무를 모르시는 분 있다면 알려주세요. 그래, 그리고 저희 카페에도 가입하셔서 많은 좋은 자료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카페는요. 네이버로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 그리고 판도라경리실무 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내일은 더 행복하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